사람 취급을 안 해주는구나.
사람 치고 했는데?
내놔.
야, 뭐해? 아, 뭐해, 임마! 한 바퀴만 돌면 이기는데!
맨날 사람 앞에 두고 핸드폰만 하고 게임하고 있잖아.
빼, 핸드폰 헛소리 하지 말고.
빼봐, 오빠가. 어?
이거 빼라고.
빼봐. 오빠가 빼서 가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모가 오빠 사무실 화장실인데 모가 오빠는 왜 항상 저를 불러놓고 게임만 할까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럴 거면 진짜 왜 부르는 건지 너무 화가 나는데 제대로 참교육을 시켜줄까 합니다. 게임할 때 게임 끄면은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용납을 못한다고 하던데 한번 옆에서 꺼볼까 합니다. 저 죽는 건 아니겠죠? 게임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게 하겠어요, 그쵸? 오빠는 왜 맨날 나 불러놓고 그렇게 게임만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 진짜 오늘 오빠한테 화났다.
어. 난 맨날 화나 있는데?
뭐라고?
난 너한테 맨날 화나 있어.
왜? 오빠가 나한테 화날 게 뭐가 있어? 오빠는 진짜 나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난 지금 완전 화가 머리 끝까지 나 있다, 진짜. 지금 너 오락하는데 자꾸 말 걸어가지고.
오빠, 나 언제 이제 오빠 떠날지 모른다.
나 진짜 화났다.
예고하는 거다.
나 지금 장난친 거 아니다.
오빠 내 인생에서 끊을 수 있다.
장난 아니다, 나도 지금.
장난 아니다. 나 진짜 진심이. 나 오늘 처음으로 화났다.
머리, 화딱지가 머리 끝까지 났다, 나도.
자몽이 화났어.
나도 지금 장난 아니야.
입으로 게임하냐? 나 사람 취급 안 해주는 거야?
이거는 사람이 아니분이다.
<laughs>
사람이 아닙니다, 너는.
그럼 나 뭐야, 인형?
야.
그래, 내가 좀 인형 같긴 하지.
큰일 났구나, 너.
아, 진짜로.
뭐.
한심해 죽겠어.
하.
사무실에서 맨날 이렇게 게임만 하면은
나 할 일이 없는 사람이야.
PC방을 가지 그래.
돈이 없어. 봐봐, 오빠 게임 잘하는 거 봐봐. 어?
몰라. 뭐 물고 있어?
좀
지금 붙은 거야? 하이라이트야? 중요한 타임이야 지금?
살짝?
살짝이야?
어차피 이기긴 이겼는데.
아, 이겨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 한참 이기는 중.
아, 그래?
참. 아, 오늘 이거야?
<laughs> 뭘 오늘 이거야. 그거 모니터 잘 안 켜지더라.
야, 안 켜져.
오빠 지금 마우스 손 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래, 그거 잘 안 켜진다니까?
왜 안 켜져? 아, 뭐 하는 거야, 이 도라이. 아, 뭐,
아, 좀 밀렸지 이제?
아이씨, 다 밀렸네, 씨.
<laughs> 오빠 게임하는 날은 그걸 아예 날 잡고 게임을 하고 나를 부르질 마.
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불러놓고 게임할 걸 왜 부르는 거야 진짜. 그래도 막 엄청 화내지 않네. 나 엄청 화낼 줄 알았는데. 너무 착하세요.
착하니까 너 임마 그나마 뭐라 안 하는 거지.
오빠가 나한테 감히 뭐라 할 순 없지.
어.
오빠 나한테 뭐라 하면 큰일 나지.
맞지? 너무 착하지?
저 착한 모가씨
네?
빨리 게임 끄고.
졸래 착하지?
오빠, 오빠, 오빠.
어?
나 이번에 네일 아트 어제 새로 했는데 어때? 봐봐.
봤어, 너 인스타로.
아니, 실물을 보라고.
어, 이쁘다.
이쁘지? 말을 말자.
어?
나한테 무슨 관심이 있니, 니가. 내 남자친구도 아닌데.
<laughs>
<laughs> 뭐, 무슨 그런 웃음을 지어?
아, 너 재밌다. 아, 난 너 너무 재밌다.
잠깐 영혼이 없는데?
<laughs>
<laughs> 아, 오빠가 약간 좀 진심으로 웃긴 거는 이렇게 웃구나. <laughs>
아, 너 재밌네.
근데 이건 좀 뭐 채취하고 그러는 거야?
돈 캐고 있잖아.
어.
현실에서 돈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많이 캐는 거 아니야?
아,
아우, 이거 봐. 싹 다 이기잖아. 어.
컴퓨터로 하는 거 아니야?
야, 씨, 장난치냐?
아, 오빠 수준 컴퓨터로 하는 수준 아니었어?
장난치니?
게임을 좀 하네, 오빠가.
오빠가 이 정도야.
어, 그래?
어. 자, 가자. 공격 가자.
공격 가자.
야, 자, 부대지정하고.
자, 공격 가자.
자, 부대지정해.
갑니다.
공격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공격 가는 거야?
공격 가야지.
가, 가.
가고 있어! 끝났어!
아, 끝났어. 가자. 오, 오.
어, 이것만 털면 끝이야.
들어왔어, 이제. Wow.
어.
Let's go, let's go.
Let's go! Go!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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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laughs> 아니, 오지 마. 오지 마.
야, 미친 새끼야.
<laughs>
아, 저 다 이긴 건데 끄면 어떡해!
아, 왜 공격 들어간다며? 나보러 공격하라는 거 아니, 공격하라는 거 아니었어?
아이씨. 야, 꺼!
어?
야, 꺼!
나보러 공격하라는 거 아니었냐고.
야, 꺼! 내 컴퓨터도 껐으니까 이것도 꺼.
아, 싫어, 싫어.
야. 아, 아, 진짜.
<laughs>
아, 스트레스 받게 하네, 뭐야.
아예 오빠 게임 잘하니까 또 이길 수 있잖아.
야, 가. 가.
아, 불러놓고 가라고?
이제 가. <laughs> 야, 할 거 다 했어.
불러놓고 가라고?
가.
아,
이제 꺼져.
참, 팔자 좋으시다. 이번에 핸드폰 게임이야?
가, 가, 가.
갈 건데?
어?
오빠한테 갈 건데?
아니, 나한테 오지 말고. 나 오늘 할 일이 엄청 많아.
아, 뭐 핸드폰 게임 왜 이렇게 해?
지금 이거 몇 바퀴만 더 돌면 1등이야.
오빠, 나 진짜 동생으로서 얘기해주는 건데, 오빠 게임 진짜 중독 너무 심한 것 같아.
어? 어. 나 중독 아니야.
아니야, 너무 심해.
난 중독 아니라고. 난 독한 사람이라 끊으면 바로 끊어.
스타 맨날 하고, 핸드폰 게임도 맨날 하고, 오빠 심각해, 진짜로.
어. 맨날 안 해. 시간 날 때마다 해.
일은 언제 할 건데?
나 일 안 해.
백수 될 거야?
어, 나 날백수야.
오빠 내가 볼 때마다 하고 있거든?
어.
뭔데? 뭔데 마블이야?
어. 왔어!
왔어, 내가 왔어.
어, 별장 지었어.
아, 그래?
어, 이제 한 번만 더 돌면 랜드마크야.
오빠, 언제 끌 건데?
어? 아, 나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돼.
오빠가 꺼야 내가 이걸 끌 수가 있어.
발냄새 맡아볼래?
아, 하지 마. 아, 더러워.
어? <laughs> 그럼 이쪽 발은? 어?
와, 진짜 꼬랑내나.
빨리 꺼라 진짜. 난 진짜 너무 짜증난다 오빠.
개꼴네?
아, 나 진짜 짜증나 오빠.
아, 그래. 나도 지금 장난 아니야. 너무 짜증나.
사람 취급을 안 해주는구나.
사람 취급했는데?
내놔.
야, 뭐해?
내놔.
아, 뭐해 임마! 한 바퀴만 돌면 이기는데. 야,
가져가 보시지.
어디 있는데?
가져가 보시지.
어디 있어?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어?
어디 있을까? 가져가봐.
야, 넌 진짜.
일로 와봐. 어? 한번 가져가봐.
야, 뭐하냐 너.
맨날 사람 앞에 두고 핸드폰만 하고, 어?
야,
뭐 중요한 일 하면 몰라. 게임하고 있잖아.
빼. 핸드폰 헛소리 하지 말고.
빼봐, 오빠가.
이거 빼라고.
어? 빼봐. 오빠 빼서 가져가봐.
야.
자, 이제 내 얘기 좀 들어줄 수 있어?
아니, 핸드폰 빼라고. 나 지금 게임 아직 안 졌으니까. 깬다. 이거 내가 건드려도 뭐라 하지 마. 어?
빼가, 빼가.
그러니까 건드려도 뭐라 하지 말라고. 이거는 네가 내 핸드폰을 가져간 거야.
응.
너 지금 이거 영상 올릴 거야?
응.
그러면은 나는 이거는 얘가 제 핸드폰을 여기에다 넣었기 때문에 이거는 저의 책임이 아닙니다.
가져가봐.
그러니까 이건 내 책임이 아니라고.
응.
맞지?
가져가.
<laughs>
가져가봐.
아우 잠깐만. 눈 뜰 뻔했다. 잠깐만. 너 있어? 거기 있어. 잠깐만.
뭐 어디 가는데?
잠깐만, 너 거기 있어라.
뭐야, 뭐 연장 갖고 오는 거야?
넌 뒤졌다.
뭐야 그게?
너는 나와봐.
아, 젓가락을 왜 가져와?
야, 들어. 들어.
어?
이거 빨리 그거 해, 뺄게.
뭘 들어?
이거까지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들으라고.
절대 안 준다. 오빠 못 빼면 안 줄 거야 이거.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야, 깨를 안 사놨네.
오빠 약속 얻어내기 전까지 안 줄 거야.
야, 네가 이렇게만 해. 그럼 내가 뺄게.
스스로 빼야지. 약속을 지켜봐 그러면. 어? 앞으로 나 만날 때 절대 게임하지 않겠다고.
야, 큰일 났다.
아, 그거 약속은 또 못 지켜?
그건 왜냐면 게임은 나만의 스트레스를 푸는 법이야.
근데 왜 내 앞에서 하냐고.
어?
왜 나 만날 때 하냐고.
그럼 언제 해야 되냐, 이거는?
아, 그래? 그럼 나는 그냥 이대로 집에 갈게.
도대체. 야, 알았어. 야, 잠깐만.
어, 나 이대로 집에 갈게.
잠깐만.
아니야. 아, 나 이제 집에 갈 시간이어가지고 나도.
야, 이거랑 바꾸자. 네 짐이랑.
아, 나 그 짐 버려도 돼.
일로 와봐. 한 번만 더 빼볼게. 핸드폰은 줘, 빨리.
약속 지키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핸드폰은 주고 꺼지고
나 오늘 진짜 오빠 때문에 너무 빡쳤어.
핸드폰은 줘.
가져가봐. 가져가보라니까. 응? 갈 거야.
야, 야! 야, 장난치냐?
나 진짜 오늘은 정말 갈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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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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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약속 지키는 거지.
알았어, 약속 지킬게.
구독자님들이랑 약속을 해. 자몽이 만날 때 앞으로 게임을 하지 않겠습니다.
야, 야, 네가 뭔데 나 게임하는데, 어?
아,
야,
그러면 나를 부르지 말라고.
야, 알았어, 줘.
빨리 약속해.
알았어. 아, 약속했어.
말을 해, 말을.
약속했다니까.
말을 하라니까?
코딱지 좀 뽑게.
또 못 칠라 그러지.
<laughs> 아, 네 머리통에 묻힐라 그랬네. 그래, 알았어.
아이, 저거?
절대로 저거 하지 않겠습니다. 어, 게임 하지 않겠습니다.
아, 가겠다.
야, 핸드폰 좀 줘.
뭐를?
알았어. 나 지금 뭐 해야 돼. 작업해야 돼.
그러니까 확실하게 문장을 완성시켜서 약속해.
자몽이를 만났을 때 게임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앞으로? 약속.
약속.
오케이, 약속. 진짜지?
갖고 와, 이제 알았으니까.
잠깐만, 그냥 주면 좀 그러니까 좀 닦아서 줄게, 오빠. 휴지 좀 갖고 올래?
야, 이렇게 버려야 되겠다.
응, 이렇게 닦아서 줄게.
버린다.
자, 가져가.
잠깐, 여기다 넣을게.
<laughs>
<laughs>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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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널 자몽해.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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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없인 다 잘 못해.